에이비씨디 문자를 중복 사용하여 다섯 개 문자를 택해 일렬로 나열할 때 중복 사용하여 다섯 개를 택하는 거죠. 그쵸? 근데 사용된 문자의 종류가 세 가지여야 된대요. 그쵸? 그러면은 다섯 개를 선택을 중복해서 하는데 이제 세 개만 중복돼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예를 들면 오씨 삼을 해줄, 해줄 수 있겠죠. 왜냐면 어떤 거 세 개가 쓰일 거냐, 어떤 거 세 개가 쓰일 거냐. 그럼 예를 들면은 A랑 B랑 C가 뽑혔다고 해봐요. A랑 B랑 C가 뽑혔다고 해보면은, 자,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그쵸? 나머지 두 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여기는 어차피 A, B, C 중에 하나가 한 번씩 더 쓰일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럼 세 개 중에 하나, 세 개 중에 하나겠죠. 그쵸? 곱하기 세 개 중에 하나, 세 개 중에 하나일 거고. 자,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이제 경우를 나눠야 돼요. 예를 들면 둘 다 에이에이가 왔어. 에이에이 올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어 뭐 에이비 이런 식으로 올 때가 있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또 에이씨 이렇게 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어, 또 여러 가지로 올 수 있는데, 이거 왜 이렇게 나누냐면 만약에 A, B, C, A, A 이렇게 놓고 얘네를 나열해줘. 일렬로 나열을 해야 하는데, 해야 되는데 A, B, C, A, A 나열할 때랑 A, B, C, A, B 나열할 때랑 다 겨-, 각각 경우가 어때요? 다르죠. 그쵸? 각각 경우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생각해 줘야 되는데, 자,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면 A, B, C가 있고, 봐봐요. 이제 나머지 두 개가 같은 게 오는 거예요. 같은 거 두 개가 올 때가 있고, 그 다음에 둘이 다른 게 올 때가 있겠죠. 그쵸? 맞아? 같은 거. 그러니까 A, A 올 때가 있고 A, B 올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예를 들면 같은 게 와버리면 어떻게 되죠? 같은 게 와버리면은 이게 둘 같아. 같으면은 이 같은 게 이쪽에 하나 더 있겠죠. 그쵸? 오 팩에 삼 팩 해주겠죠. 그쵸? 근데 만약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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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다 이렇게 두 개가 달라. 예를 들면 뭐 A, B 이렇게 온 거죠. 그쵸? 예를 들면 얘는 A, A 온 거고, 그럼 A, B 이렇게 와버리면 어떻게 되죠? 또 오 팩에 이 팩, 이 팩이죠. 그쵸? A랑 같고 B 이렇게 똑같으니까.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죠? A, A니까 총 음, A, A, B, B, C, C 세 개죠. 그쵸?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게 몇 개죠? 어, 총 아홉 개였는데 그 중에 여섯 개겠죠. 그쵸? 여섯 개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그쵸? 음, 그러면은 이렇게 될 것 같고, 그쵸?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 삼 곱하기 삼을 막 해주면 안 되는 거죠. 그쵸? 왜냐면 삼 곱하기 삼을 막 해주는 게 왜 막 해주면 안 되냐면 이렇게 그 삼 곱하기 삼 아홉 개의 경우에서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니까. 그쵸? 어, 그러면 정확히 말하면 이제 오 씨 삼 곱하기 오 팩에 삼 팩 곱하기 삼, 그 다음에 더하기, 왜냐면 경우를 나눴으니까 더해야 돼요. 오 팩에 이 팩, 이 팩 곱하기 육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, 오 씨 삼이 십인가? 십 곱하기 얘는 어, 이십, 육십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오, 사, 삼, 이, 일인데 사 지우고 이거 삼십, 백팔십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백팔십 이렇게 되면은 어, 몇 개냐? 어, 여기서 이백사십, 이천사백. 어, 뭘 잘못한 거지? 뭘 잘못했지? 뭘 잘못했지? 세 개 선택했고 이렇게 세 개, 세 개 셌는데 여기서 A, A 같은 결과고 다른 결과인데 같은 게 세 개, 오 팩에 삼 팩, 오 팩에 삼 팩이면 오, 사, 이십, 육십 맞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오 팩에 이 팩, 이 팩 그런 게 여섯 개 있을 거고, 여섯 개 있는데 A, B, B, A. 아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잘못했구나. 잘못한 거 찾았다. 보면은 여기 일, 여기서 내 생각에 이게 문제인 것 같아. 여기서 A, B도 있고 B, A도 있잖아요. 그쵸? 근데 그게 지금 다 똑같이 돼버리죠. 그래서 내 생각에 여기를 좀 다 한 번씩 나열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A, B, C 오면은 총 경-, 가능한 아홉 개잖아요. 그쵸? 뭐 아홉 개 써보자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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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A, C, 그 다음에 B, A인데 B, A를 하나 많아요. 왜? 여기 있잖아. 그쵸? 여기 있잖아. 경우가. 그러면은 B, A는 안 되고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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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C, C 이렇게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서 오 팩에 아까 이렇게 같은 경우 오 팩에 삼 팩 이 경우가 몇 개 있냐면 하나, 지금 둘, 세 개 있는 거 맞는데, 그 다음에 또 오 팩에 아까 이 팩, 이 팩 있죠. 그쵸? 두 개, 두 개 똑같은 거. 그거는 지금 여기 하나, 둘, 세 개밖에 없죠. 그쵸? 이렇게. 음, 그럼 여기가 내 생각에 곱하기 삼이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그럼 여기가 이제 구십이어야 되는 것 같고, 그러면 답이 천오백 이렇게 돼야 되는 것 같죠. 그쵸? 어, 어우, 나도 실수했네.